그 쏟지 말고
시작.
안녕하세요. 온유티비의 온유입니다. 이번에는 브라우니를 만드는데 어, 맛은 초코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쏟으세요. 쏟으세요. 다 쏟아. 어우, 맛있겠다. 조금 조그만 것 같은데 그릇이.
초코가 맞는 것 같아요. 많이. 브라우니가 빵이야. 브라우니가 빵, 빵인가 봐요. 한번 해볼게요.
물을 물을 쏟아요.
물이 쏟아서 저어줄게요. 제가 한번 저어볼게요. 어.
모자르겠는데. 오십오 밀리미터인데 너무 작은데. 네, 축축 저어주세요.
그럼 되겠다.
응.
이제 반죽만 잘하면 돼.
그만 넣어야 돼. 오십오 밀리미터만 넣으라고 해서.
됐어.
네, 남은 건 엄마가 도와줄게요.
이, 남은, 이건 내가 먹어.
아니, 나 이거를 더 돌아야, 돌려야 돼요. 이렇게.
뭐야, 언제까지 해야 돼?
더 섞어주세요.
먹는 건 내가 먹을 거야.
네.
어, 얼마, 얼마까지 해야 돼?
네, 기다려보세요.
<laughs>
섞어줄게요.
엄마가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네.
엄마가 도와주고 있는데.
네.
<gasps> 초코소스 같아요.
더 크게 말해야 돼, 우리.
더 크게 하세요.
초코소스 같아요. 그래서 좀, 좀, 이걸 제가, 묻은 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겠습니다. 아니, 먹지 말고 여기다 쏟, 쏟으세요.
음, 넉지 말고.
싫어.
아니, 먹는 건 아니야. 먹는 건 아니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서 먹어봐.
음, 찍, 찍어서 먹어보세요. 맛있나요?
초코 맛입니다.
음, 자, 이걸 여기다가 쏟겠습니다.
그래서 고기만
온유가, 온유가 평평하게 펴보세요.
네, 일단 넣어줄게요.
음, 그만 먹고.
네, 그만 드세요.
배탈 나요.
네.
자, 온유가 평평하게 펴보세요. 이제
음, 아, 아깝다. 다 안 된다.
펴봐.
네, 이거를 펴보세요.
평,
평평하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네. 통통통통통통 모래하듯이.
약간 손으로 해야 되잖아.
마지막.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
응. 평평하게 해보세요.
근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평평하게 할 때
음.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는데,
온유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해보세요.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 삼, 삼 분 삼십 초 사 분 돌리래.
사 분 돌리면 되지.
음. 전자레인지에 사 분 돌리면 됩니다.
아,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먹는 거 아니에요.
계속 그렇게 하면 배탈 나요.
네, 됐어요. 이제 전자레인지 돌립시다.
다 됐어요. 이제 전자레인지 돌리자 얘기하고, 온유가.
전자레인지 돌려주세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릴 텐데 잠깐 이제 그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빵이 완성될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